주님이 이 땅에 오신 후 교회의 개념이 완전히 바뀌었죠. 이전에는 건물을 통해 성전임을 구분했지만 주님이 오신 후에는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바로 우리가 교회가 된 것이죠. 하지만 이 교회를 향한 사단의 공격은 끝이 없습니다. 주님은 이 사실을 너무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인 우리를 향하여 오늘 본문을 통해서 권면하고 계십니다. 먼저 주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의 개념을 바꾸어 주셨지요. 보통 사람들의 생각은 5절과 같습니다. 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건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멘. 대부분의 사람이 교회를 생각할 때에 눈에 보이는 성전으로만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돌로 꾸며진 웅장한 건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크심을 생각하고요. 사람이 낸 돈으로 화려하게 꾸며진 장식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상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왜냐하면 자칫 성전과 화려하게 꾸며진 장식들을 보면서 그것을 우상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에서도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보이는 것에 사람의 마음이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은 단순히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체하는 우상에 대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사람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건물로서의 개념인 교회를 바꾸어 주십니다. 그래서 6절 말씀이 있는 것이겠죠. 건물로 된 교회가 무너뜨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는 말씀은 성전의 무너짐을 뜻하죠. 이것은 1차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우상화 되어가고 있는 성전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진짜 본질로서의 교회인 바로 우리 자신을 온전히 세우시겠다는 약속이기도 하죠. 그러면 왜 주님은 성전을 무너뜨리시고 교회인 우리를 온전히 세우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계략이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심판하실 때까지 사실 우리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은 전시 상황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이죠. 교회인 우리를 영적 전쟁터와 같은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지켜낼 수 있도록 주님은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싸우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당부하고 또 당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8절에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주의해야 할까요? 사람들은 확실한 기간을 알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한없이 기다리는 것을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기류들을 보더라도 항상 정해진 기간을 알려줍니다. 대부분 언제까지 할 것이니 그때까지 기다려달라는 것이 대부분의 모습이죠. 하지만 주님이 오시는 때는 세상의 방식과 전혀 다르죠. 언제인지 알려주시지 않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기간을 알려주시지 않는 것일까요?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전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상황과 다르다는 것이에요. 전쟁은 언제 끝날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적이 전멸되거나 항복할 때가 끝나는 때입니다.
그러기에 영적으로 전쟁 상황에서 우리가 끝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러한 전쟁 상황 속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낼 것인가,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가 우리의 고민이고 관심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주님은 친히 살아남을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 전쟁을 확실하게 이길 비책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지혜입니다. 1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이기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넘겨 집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대적도 꼼짝 못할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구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님들의 처한 수많은 환경을 뛰어넘을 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게 임하면 우리는 반드시 삶에 어떤 문제가 찾아와도 이겨낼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인내입니다. 19절 말씀을 함께 살펴볼까요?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사단이 쓰는 전략 중에 대표적인 것이 고난이죠. 고난 앞에 많은 사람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고난을 이겨낼 힘으로 인내를 주셨습니다. 인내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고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렇게 끝까지 참고 견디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가끔 이 인내를 내 힘으로 이겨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내 힘으로는 이겨낼 수가 없지요. 아무리 자기 의지가 강해도 내 의지로 이겨낼 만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의지가 꺾이게 된다면 더 큰 상실과 낙심만 있을 뿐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내는 인간이 갖는 인내가 아니라 주님이 보여주신 인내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참아내신 그 주님의 인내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온갖 멸시와 고통을 참아내신 그 인내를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주님의 인내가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지혜와 인내를 통해서 주님은 마지막까지 기다리게 하시고 결국에는 영광스러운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언제 끝날지 모를 영적 전쟁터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전쟁의 끝이 반드시 온다는 것이고 그 결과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이 주신 지혜와 인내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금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